안녕하세요. 코인브라더스입니다. 브리핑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 구독, 영상 끝까지 시청 잊지 마시고요. 댓글창 고정 댓글에 저희 실시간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도 있으니 언제든지 찾아주세요. 최근 은행들의 잇따른 위기로 인해 큰 반등을 보인 비트코인이 최근 상승세가 지속되면서 전세계 시가총액 11위에 올라섰다는 소식입니다. 핀볼드에 따르면 11위에 진입한 비트코인의 시총액은 5241억 4천만 달러에 달하는데요. 비트코인은 이어 10위에 테슬라마저 위협하며 넘어설 기세입니다. 이번 금융위기를 계기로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의 지위를 얻은 것일까요? 비트코인이 테슬라에 이어서 아우디와 버크셔 해서웨이 등 쟁쟁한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이들을 올라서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현재 상승을 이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을 위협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는 리플 소송, 이더리움의 업그레이드, 일본 마운트곡스가 그것인데요. 이 세 가지 변수의 움직임에 따라 비트코인의 대규모 매도세로 반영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재영 KB증권 애널리스트는 비트코인이 은행들의 위기로 큰 상승을 하는 상황에서 28,000달러의 저항선은 여전히 유효한 상황이고 비트코인이 이 가격대를 넘어서기란 쉽지 않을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가운데에도 비트코인이 내외적으로 위협적인 상황이 존재하는 형국인데요. 여러가지 상황들이 비트코인 가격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블록체인 대표 기업인 리플이 2년 넘도록 진행 중인 미 증권위와의 소송이 곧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XRP의 가격은 이러한 소문으로 인해 지난 7일간 10% 상승을 일궈냈는데요. 주목할 점은 이 거래에서 10만 달러 이상 100만 달러 이하의 고래들의 거래가 유난히 늘어났다는 분석입니다. 리플랩스의 대표는 리플이 승소할 가능성이 높다며 낙관적인 전망을 제시했는데요. 그는 이어 은행이 불안정한 가운데 은행을 대체할 자산은 오로지 암호화폐뿐이라며 암호화폐 시장을 굳건히 지켜질 것이 분명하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암호화폐가 큰 상승의 기회를 맞은 현 상황에 암호화폐가 장기적으로 자리를 잡게 될 수 있을지 지켜보아야겠습니다. 더블라인 캐피탈의 제프리 건틀락이 현지 시간으로 24일 미 연방준비위원회가 곧 큰 폭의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그러한 전망을 내놓은 이유에 대해서 2년물 국채금리와 10년물의 역전폭이 0.4%이고 2년 만기보다 긴 모든 국채금리가 기준금리보다 모두 낮다면서 이에 위기감을 느끼는 연준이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이라는 게 그 이유인데요. 하지만 이는 파월 의장이 연내 금리 인하는 없을 것이라는 발언이 있었던 터라 그의 정면으로 상반되는 의견인 것입니다. 그는 과거 투자자들에게 연준보다는 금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라는 조언을 했던 만큼 금리가 이러한 상황을 풀어가는 실마리가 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번 영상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코인브라더스는 영상 이외에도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무료 코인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들러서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